시월 십오일 수요일 역대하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남유다왕 아마샤의 후반기 인생을 통해 인간의 내면에 도사린 교만의 실체를 보여줍니다. 그는 초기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에돔을 정복하며 신앙적으로 바른 길을 걸었습니다. 그때 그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어떤 전쟁에서도 승리할 수 없음을 알고 겸손히 순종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에서 승리한 후 그 마음에 작은 자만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영광의 자리에 둘러싸이자 그는 자신이 마치 모든 것을 이룬 주인공인 양 착각했습니다. 승리의 순간은 오히려 신앙의 시험대였습니다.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자신에게 돌리고 하나님만 섬기라는 말씀을 잊은 채 에돔의 신들을 가져와 섬겼습니다. 그의 신앙은 한순간에 무너졌고 경건했던 모습은 교만으로 뒤바뀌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성공 뒤에는 언제나 교만의 유혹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순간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함정이 됩니다. 본문의 이 사실을 통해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결국 멸망의 길로 인도합니다. 아무리 경건하게 출발했더라도 끝까지 겸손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아마샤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성공 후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깨닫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교만은 하나님을 잊게 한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아마샤는 에돔을 이긴 후 전리품 중 에돔 사람들이 섬기던 신상들을 예루살렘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는 그 앞에 절하며 향을 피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의 의미를 잊은 채 눈에 보이는 신들에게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승리의 주체는 하나님이셨지만 그는 사람의 공로와 세상의 힘을 의지했습니다. 교만이 그의 판단력을 흐리고 분별을 잃게 했습니다. 승리 후 교만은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잊게 했습니다. 작은 자만에서 시작된 마음이 우상 숭배로 번졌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 사람들의 칭찬과 성취를 추구했습니다. 교만은 조용하지만 치명적으로 영혼을 병들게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아마샤를 불쌍히 여기시며 선지자를 보내 경고하셨으나 그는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분노하여 네가 나를 왕으로 세운 사람이냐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회개의 여지가 없었고 하나님의 말씀은 닿지 않았습니다. 교만은 듣는 귀를 막고 충언을 거절하게 하며 결국 파멸의 길로 이끕니다.
하나님은 그 완악함을 더 이상 두지 않으셨습니다. 경고를 무시한 자는 징계를 피할 수 없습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오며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결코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형통할 때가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때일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교만의 문턱에 설 때 겸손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참된 승리의 길입니다. 둘째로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면 교만은 불필요한 싸움을 일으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샤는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전쟁을 걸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그는 신앙적 분별력을 잃고 사람의 판단과 체면으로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이 멈추라 하셨지만 자존심과 명예를 지키려 싸움을 택했습니다. 교만은 그를 이성에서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보다 명예를 앞세웠습니다. 요아스는 가시나무와 백향목의 비유로 경고했습니다. 가시나무가 백향목에게 혼인을 제안하니 들짐승이 가시나무를 밟아버렸다. 이 말씀은 아마샤의 분수 없는 도전을 깨우쳐주는 말이었지만 그는 무시했습니다. 교만은 남의 충언을 비웃고 자신만 옳다고 여깁니다. 결국 유다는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전과 왕궁의 보물이 약탈당했습니다. 백성들은 고통받고 나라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싸움은 언제나 패배로 끝납니다. 아마샤는 단지 한 전투가 아닌 하나님의 보호를 잃은 영적 패배를 겪었습니다. 이 사건은 교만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교만은 자신뿐 아니라 공동체를 해칩니다. 감정과 자존심에 이끌린 싸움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며 그 안에는 영광도 승리도 없습니다. 감정과 자존심의 싸움은 결코 승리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떠난 싸움은 언제나 패배입니다. 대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용서와 화해의 길을 택할 때 참된 승리가 주어집니다. 셋째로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을 보면 회개 없는 교만은 파멸로 끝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샤는 전쟁에서 패하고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패배의 아픔은 그를 낮추지 못했고 오히려 더욱 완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묻기보다 권력 유지에 몰두했습니다. 아마샤의 통치 후반기는 불안과 불신으로 가득했고 사람들을 믿지 못한 채 의심과 두려움 속에서 스스로를 고립시켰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지도자의 말로는 외로움과 혼란뿐이었습니다.
아마샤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번 징계로 깨우치려 하셨지만 그는 여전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결국 백성들의 마음은 떠나갔고 반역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라기스로 도망했지만 그곳에서도 안전하지 못했습니다. 버림받은 채 비참한 생을 마쳤습니다. 교만은 끝내 그를 파멸로 몰아넣었습니다. 아마샤의 생애는 인간의 마지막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그는 처음에는 하나님을 의지했으나 끝은 교만으로 무너졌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쓰임받은 후에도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시작보다 끝이 아름다워야 신앙의 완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화려한 시작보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마음을 보십니다. 믿음의 길은 달리기의 속도가 아니라 끝까지 완주하는 인내와 겸손의 여정입니다. 승리보다 중요한 것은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세입니다. 아마샤의 생애는 인간의 교만이 얼마나 무섭고 하나님을 잊은 순간 어떻게 인생이 무너진지를 생생히 보여줍니다. 그는 처음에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정직하게 걸었지만 형통 이후 그 마음이 교만으로 물들여 삶 전체가 무너졌습니다. 교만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가장 위험한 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공할 때 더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성공은 우리의 신앙을 시험하는 시기이며 형통의 시기는 겸손을 배워야 하는 시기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지만 평안할 때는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고난 중에 신앙보다 평안 중에 겸손에서 증명됩니다. 겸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는 울타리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낮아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시고 우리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로 우리를 붙드십니다. 겸손은 자신을 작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크게 보는 마음입니다. 그런 마음이 있을 때 인생의 모든 승리와 실패가 하나님께로 연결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기억하며 마음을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겸손함으로 승리 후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높아진 자리가 우리를 넘어뜨리지 않도록 감사와 겸손으로 하루를 채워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을 안전히 지켜주시며 끝까지 믿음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겸손히 주님 앞에 서기를 다시 한번 결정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형통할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끝까지 표대를 향해 걸어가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발걸음에 힘이 되어주시고 우리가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겸손과 감사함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